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 픽파크의 추천 종목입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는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이고 플렉서블 디스플레이 관련주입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일목균형표 분석입니다. 네모 부분에서 후행스팬은 십자형 캔들과 대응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부분에서 캔들의 형태는 섬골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섬골은 바닥일 때 종종 나타나는 모양입니다. 최근 삼 일간 거래량은 직전 이 주간 평균 거래량을 훌쩍 넘어서고 있습니다. 종목 진단입니다. 만 이천백오십 원 돌파 시에는 추세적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 육백오십 원 이하에서는 하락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테스에 대한 투자는 여러분 본인의 투자 판단과 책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픽파크의 오늘의 추천 종목 테스의 분석과 진단이었습니다. 픽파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